안녕하세요, 골독입니다. 이번에 필드를 다녀왔는데 드라이버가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심지어 모두 가운데 페어웨이였죠. 그렇다고 살살 달래서 쳤던 것도 아니었는데요. 제대로 풀스윙해서 쳤습니다. 그런데 아무리 세게 쳐도 방향이 가운데로 몰리더라고요. 저는 단 한 가지만 바꿨거든요. 오늘 그 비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비법은 바로 백스윙입니다. 스윙 보실게요. 지금 어드레스 때 보면 클럽과 손이 명치 앞에 있죠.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예요. 이렇게 테이크백이 끝났을 때도 손이 명치 앞에 있어야 합니다. 테이크백을 손이 아닌 어깨로 해주면 프레임을 유지하기가 쉬워요. 사실 이 다음이 더 중요한데요. 이렇게 백스윙 top에 올 때까지 손이 몸 밖으로 벗어나지 않아야 합니다. 이게 아마추어 입장에서 느낌 잡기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백스윙을 들어봤을 때 손이 무조건 명치 앞에 있어야 해요. 이렇게만 되면 다운스윙을 어떻게 내리든 정타가 나서 가운데로 가더라고요. 이해를 돕기 위해 다른 각도에서 보실게요. 여기 테이크백 때 명치 앞에 손이 있죠. 테이크백 때까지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거든요. 시야에서 클럽이 보이기도 하고 어깨만 돌려주며 테이크백 하면 이런 자세가 나오거든요. 문제는 백스윙이에요. 이렇게 되면 시야에서 손과 클럽이 사라지거든요. 그래서 느낌 잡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이 명치 앞에 있게 만들어줘야 합니다. 백스윙을 올리다 보면 손이 더 들거나 옆으로 빼서 이 느낌을 갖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중요한 게 백스윙을 반만 든다는 느낌입니다. 백스윙을 반만 들 때까지는 명치 앞에 손을 둔다는 게 느껴지거든요. 그런데 사실 이 느낌이 백스윙 top을 만든 거예요. 지금 보시는 이 백스윙 top 동작, 손을 더 들어 올리는 느낌인데 실제로는 손을 올린다기보다는 명치 앞에 손을 둔 뒤 몸이 더 꼬아지는 거예요. 일부러 더 올리는 게 아니라 관상에 의해서 더 꼬아지는 거거든요. 이 부분이 꽤나 중요합니다. 손을 더 올리거나 돌리면 궤도가 틀어지게 됩니다. 명치 앞에 손을 둔 그대로만 몸만 더 돌려주는 겁니다. 이게 바디스윙의 핵심이에요. 그 다음부터는 그냥 몸만 열며 회전만 해주면 돼요. 프로님들이 클럽을 몸 안에 두고 스윙하라고 하시잖아요. 골프 몇 년을 치면서도 잘 와닿지 않았는데 생각을 바꾸기 어려워서 그렇지 방법만 알면 쉬워요. 어드레스 때 잡은 프레임 그대로 테이크백까지 가져간다. 프레임을 그대로 유지하며 명치 앞에 손을 둔 상태로 그대로 백스윙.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손이 어깨 정도에 올라갔을 때가 백스윙의 끝이라고 생각하며 올려주는 거고요. 그 다음은 관상에 의해서 조금 더 올라가게 되는 거고, 그 뒤로는 몸을 열어주면서 회전만 생각하면서 다운스윙. 다른 샷 보실게요. 마찬가지로 백스윙 때 손이 명치 앞에 있다는 느낌.
보시면 백스윙이 과하게 올라가지 않아요. 말씀드렸지만 저는 정말 백스윙을 반만 드는 느낌이었습니다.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러분도 백스윙 반만 들고 그 반만 들 때까지 손을 명치 앞에 두고 테이크백, 백스윙, 다운스윙을 한다고 생각하고 쳐보세요. 그러면 거리와 정확도가 눈에 띄게 올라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. 느낌이 안 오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필요하면 추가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십팔 홀 마지막 샷인데 정말 있는 힘껏 쳤거든요. 보시는 것처럼 거리도 거리고 가운데로 날아갔습니다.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다음화에는 양지파인 씨씨에서 라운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아이언 미스 없이 좋은 스윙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선 그리는 작업이 엄청 노가다네요. 오늘의 영상 열심히 준비했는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